<laughs> 야, 이 미친. 야, 문도 뭐야? 저 스펠 뭐야? 미친 거 아니야? 유치원, 유치원 저거 뭐야? 나한테 존나 미친 짓 했다는 건데.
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.
일단 문도 봅시다. <laughs> 궁금해서 봐야겠어, 이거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문도는 글쎄 다이아 오네 벌써 쟤는.
폭력은 고결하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라.
탑텔 든 거 일 레벨 봇부터. 뭐래 미친놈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드레이븐 얼마나 잘하나 봅시다.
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.
<laughs> 전 시즌 플레이에서 플레 일로 내려오심? 존나 웃기네. 허세 보소.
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.
브랜드님 안녕하세요. 틀어야 되니? 뭐라 해야 되지? 칼로 먹어 빨리.
용기가 가상하다.
앙 김어띠.
명예 따위가 목숨을 지켜줄 것 같나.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.
아, 축구 본지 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 이 대 일로 이기던데? 밥 먹으면서 축구 이렇게 보다가.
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.
아이고, 씨에스 왜 이렇게 놓치지, 나 지금? 어허. 카이스 미드 쪽에 있네. 문도보다 씨에스 못 먹었어. 뭐야, 이거. 어, 미친. 잠시만.
두려움에 떨게 해주지. 전쟁과
퍼스트 블러드.
음, 패시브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치아 점멸이에요. 아, 유치아 그 점화예요.
우리
문도.
붉은 피
나이스 쉴드. 죽었네, 카르마는. 살았나? 다행이네.
잠시일 뿐 승리는 영원하다.
미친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미친 새끼 저게 뭐야?
갈등의 씨앗을 뿌려주마.
문도 노점아. 아, 개웃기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허. 자, 자이라는 죽었고. 살았어? 못 때렸나 보네.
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됐다.
욕망도 있다.
뭐 해볼래? 타워 거리까지 들어가겠냐, 내가.
운명은 공평하다.
어, 근데 씨에스 너무, 어, 왜 이래? 씨에스 너무 버리는데, 나? 아, 까비.
내 마음속에 꿈틀거리는
매혹 안 맞았는데, 방금. 점멸 안 써도 됐는데. 아, 새끼들아, 진짜. 아, 괜히 텔 날리게 하냐, 씨.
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.
아이씨. 아, 진짜 오늘 왜 이러지? 씨에스 너무 진짜 증발시킨다. 어, 야, 잠깐만.
전쟁과 나는 영원하다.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라.
패시브가 없어.
고통은 잠시, 승리는 영원하다.
땡겨 먹을게요. 아, 쓸데없이 텔 안 날렸으면 치어 갔다 와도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기네.
싸우지 않으면 잊혀질 뿐.
적을 처치.
공포를 느껴라.
죽었어, 임마.
처치했습니다.
궁을 왜 이렇게 늦게 쓰냐. 카이스 저기 있네.
산산이 부서져라.
원래 병원 와이파이가, 와이파이가 썩은 게 아니라 그거는 똘똘이 안녕. 그거는 사람이 많이 써서 그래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좋은 거 안 쓸 수도 있는데 많이 써서 그래요, 사람이. 마나 없잖아. 왜 그러고 있냐.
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.
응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법. 빛이 쓰러지는 게 분한가?
학살 중입니다.
전쟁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자기랑 하고 싶어? 나중에 사람 되면 하자.
불과하다.
<laughs> 나 이거 진짜 궁, 이거는 궁금해서 물어볼래.
유치원 점화를 왜 들었지? 존나 궁금한데?
망설임은 곧 죽음이지.
추천 감사요.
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.
근데 밑에가 너무 터진다. 봇은 그나마 일 킬 차이밖에 안 나는데 자이라 일 킬에 조금 힘들 수 있고, 미드가 아, 아까 갱당했구나. 쟤는 못 잡을 텐데. 괜히 헤카림 저거 위험하지 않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네. 가줘야 되나? 카르마 있어서 안 가줘도 될 것 같은데. 그래.
인간의 마음속의 꿈틀 욕망이 모든 피해서 전사가 탄생하고
씨, 승하를 먼저 썼어. 그래, 그건 네가 먹으면 안 되지.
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더블 킬.
좀 심한데. 테를 타줄 걸 그랬나?
후퇴는 없다.
미드 본다고 봇을 너무 늦게 봤어 내가. 방금은 진짜 너무 늦게 봤어. 카직스 저기 뭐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고통은 잠시일 뿐 승리는
카직스, 카직스 만약에 올라오면 카직스부터 터트리면 돼요 이거는. 근데 아리까지 올라오면 말이 다른데. 아, 괜찮아. 걔는 아니야. 아리까지 오면 모르겠는데 음, 걔는 괜찮아.
전쟁과 영원하다.
빨리 뒤로 와 카직스. 왜 안 와? 아, 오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왜 안 와? 아, 일단 스택 셉시다 그냥.
고귀한
왜 안 오실까?
갈등의 씨앗을 뿌려주마.
제압되었습니다.
풀 썼나? 자이라? 모르겠는데. 무슨 이득 보네. 죽었네. 난 자이라 잡았으니까 됐죠. 문도 일 킬 줘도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빨리 튀어 임마. 음, 생각보다 애들이 상태가 안 좋네.
역시 나약함을 넘어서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, 봇이 너무 심하잖아 이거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분노로 변하리라.
아니, 미친놈들아.
전쟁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들 봇에, 봇 쪽에 세 명 다 있죠.
곧 죽음이지.
지금 공 좀 빨리 쏴라 임마. 반복 학습이 없냐.
꿈틀거리는 영혼이다.
애들 오네. 빠질게요. 야, 육 킬이야 캐틀. 이거 어떡해. 아이들 진짜 너무 못한다. 아, 이거 일단 체력 하나 올리자. 딜만 갔다가 대가리 터질 것 같은데.
망설임은 곧 죽음이지.
란두인 하나 올리던지 해야 될 것 같아. 올리면서 같이 갈게.
영혼으로 칭송받게 되리라.
아니, 이거 밀어라고. 미친, 문도가 못 갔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. 일로 가, 이 새끼야. 뒤지기 싫으면 꺼져.
나온다.
캐틀.
고통은 잠시일 뿐, 승리는 영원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공포를 느껴라.
아니, 야. 야, 이 미친놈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래 못 크네, 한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좀 심하다, 원딜이.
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폭력은 고결하다.
킬초 아니야? 아까 내가, 아, 뭐. top은 금방 깨질 것 같은데. 닌탑 가고. 아, 참, 템 꼬인다.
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한.
아, 닌탑 안 갈라 했는데, 씨, 저 새끼 때문에 닌탑을 가야 돼. 원래 나 이거 에이피가 세 명이라서 씨씨기도 있고 헤르메스 갈라고 했거든?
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.
저 얼마나 못하면 강등을 당하냐, 씨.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, 저거는.
언젠가 나는 영원하다.
난 안 믿어. 다이아 삼이 씨발 여기까지 강등 될 리가 없어. 말이 안 되는 거지. 아, 이거 미드 압박해.
빛이 쓰러지는
top 쪽 올 텐데.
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
아, 미드 밀어, 어그로. 아니, 미드.
아, 미친 새끼.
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
아, 답답하다.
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이제
아, 그냥 서렌 칠까? 그만할까? 아, 짜증난다. <laughs> 진짜. 아무것도 못해줘, 팀이. 아, 나 존나 멘탈 깨진다, 이런 판은. 애들이 너무 못해주니까.
전쟁은 인간의 진면목이지.
아, 어이가 없다, 게임 진짜.
고통은 잠시일 뿐 영원.
힘들다. 그때 애들도 못하지만 지금도 못해. 똑같아, 그냥. 애들 존나 답답해. 아니, 애초에 저렇게 터지질 말던가 터져놓고 아무것도 못하니 또 뭐하는데, 이 호구 새끼는. 아, 그만 따라가라. <laughs> 잡지도 못하는 거 저 사람 뭐하는데 도대체. 아,
너의 죽음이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게임 지려고 노력하냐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바로 나가네, 이거.
전쟁과 나는 영원하다.
알아서 하고. 스틸 하든 뭘 하든.
공포를 느껴라.
풀 뺄 거면 뭐 풀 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짜.
변하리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 새끼 플레도 데리러 온 것 같아 그냥.
동력은 결하다.
뭐하는 새끼냐 진짜. 아, 데미지 봐라 데미지.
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팀 운 봐라.
영생은 곧 죽음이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진짜 존나 못 큰 거 그냥 드레이븐 쳐먹고 그냥 어떡해.
본능이 변하리라.
누가 이니시 걸 거야 이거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에이아이?
나약함.
맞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잘가.
남은
아, 아니 사람 새끼세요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안 걸린다.
좀 심한 거 아니야, 이거? 야, 나 다이아 이번 시즌 안 보내려고 작정한 거야, 지금? 뭐하는 새끼야, 이거?